안녕하세요, DANBEE KITCHEN입니다. 이번 주는 불 쓰지 않고 전자레인지로 만들어두고 꺼내먹을 수 있는 한 그릇 요리 밀프렙 준비했어요. 휘리릭 초간단하게 만들고 살도 빠지는 일석이조 레시피. 물론 불 쓰는 것보다 맛있을 순 없지만 바쁠 때, 귀찮을 때, 지금처럼 더울 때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도록 구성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거 정말 너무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새우 감칠맛과 양념이 너무 잘 어우러지고 양배추 듬뿍 넣어 살도 쭉쭉 빠져요. 마늘은 다져서 준비하고 새우는 손질해둡니다. 양배추를 손질합니다. 오 등분해서 잎이 넓은 부분은 보관해뒀다가 쪄서 쌈으로 먹고 나머지는 모두 채쳐서 보관해둬요. 이렇게 미리 소분해놓지 않으면 잘 안 먹고 방치하게 되더라고요. 깨끗이 씻은 양배추는 물기를 빼고 글라스 제트에 이렇게 진공 보관하면 이, 삼 주는 갈변 없이 싱싱해요. 먼저 간단히 소스를 만들어요. 볼에 다진 마늘, 올리브오일, 굴소스 넣어 섞습니다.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용기에 밥을 담고 양배추를 넣어줍니다. 저는 밥과 동량으로 백 그램을 넣는데요. 두 주먹 정도 넣었어요. 이래도 숨이 죽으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리고 새우를 올려준 후 소금을 한 꼬집 뿌려 간하고 만들어둔 소스를 올려 전자레인지 십 분 익힙니다. 새우가 잘 익었나 확인하고 저는 집에 부추가 있어서 색감을 위해서 올려줬어요. 냉장 보관하고 먹을 때는 전자레인지 삼에서 사 분 돌려 따뜻하게 만든 후 소스와 골고루 비벼 먹습니다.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은 맛있는 한 끼 완성! 이번 메뉴는 제 밀프렙 레시피북에도 있는 메뉴인데요. 치즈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두부 요리라는 생각이 안 들게 정말 맛있어요. 치즈로 좋은 지방을, 두부와 달걀로 단백질과 포만감 채워 다이어트에도 좋답니다. 양파는 미리 다져두고 토마토도 깍둑 썰어둡니다. 볼에 순두부, 달걀, 다진 양파, 토마토를 썰어놓고 토마토 소스와 스리라차 소스, 소금 한 꼬집 넣어 섞어요. 전자레인지 용기에 밥 혹은 오트밀을 깔아두고 순두부 달걀물을 소분한 뒤 치즈를 올려주고 전자레인지 십이에서 십오 분 돌려 순두부와 달걀을 골고루 익힙니다.
파슬리로 마무리했어요. 냉장 보관하고 먹을 때는 삼에서 사 분 데워 따뜻하게 먹습니다. 엄마가 해주던 밥솥에 지어 먹는 콩나물밥 다들 좋아하죠? 근데 밥솥 꺼내고 만들기에 너무 덥잖아요. 전자레인지 용기에 재료 다 넣고 양념장 맛있게 만드니까 웬걸 불로 만든 것만큼 맛있어서 이거 여러 번 만들어 먹었어요. 콩나물은 깨끗이 씻어 물에 담아 진공용기에 보관하고 양념장에 쓸 마늘과 파는 다져둡니다. 잡곡밥 일 인분을 먼저 담고 콩나물, 소고기 다짐육을 담습니다. 저는 탄단지 밸런스를 위해서 고기랑 콩나물을 반만큼 많이 넣었는데 기호에 따라 조절하세요. 뚜껑을 덮어 전자레인지 오 분 돌려주세요. 그동안 양념장을 만듭니다. 볼에 양념장 재료, 간장, 식초, 매실액, 참기름, 마늘, 파, 고춧가루, 깨 넣어 양념 만듭니다. 콩나물밥은 사실 이 양념이 다예요. 그 어떤 간도 하지 않고 원물로 만들기 때문에 양념이 새콤달콤 맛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. 조리가 끝나면 소고기가 다 익었는지 확인한 후 양념장을 기호대로 넣습니다. 저는 집에 부추가 있어서 색감을 위해서 올려줬어요. 비벼서 맛있게 먹어요. 콩나물과 양념은 냉장 보관하고 소고기 대신 참치, 돼지고기, 달걀 프라이 등 단백질 고명을 다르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언제든지 콩나물밥 맛있게 해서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원래 파스타는 미리 삶아서 냉동 보관해 두는데요. 그것도 준비가 안 되었을 때 파스타는 먹고 싶으면 이렇게 만들어요. 직접 가열해서 만드는 것만큼 맛있을 순 없지만 바쁘고 더운 날 정말 유용해요. 양파와 마늘은 다져서 준비합니다. 닭가슴살은 슬라이드된 제품이 있어서 주문해봤는데 이렇게 간편 요리에 유용하더라고요. 해동해서 식초물에 잠시 담궈두었어요. 전자레인지 용기에 파스타 일 인분 끊어놓고 물을 넣어 팔 분 익힙니다. 집마다 출력이 다르지만 저희 집에서는 약간 꼬들하게 익었어요. 면수 두세 스푼 정도만 남기고 따라 버린 후에 용기채로 다진 양파, 마늘, 치킨 스톡, 토마토 소스, 닭가슴살을 넣고 잘 섞은 후 전자레인지 오 분 익힙니다.
파슬리로 마무리했어요. 이대로 냉장 보관 후에 먹을 때는 전자레인지 삼에서 사 분 돌려 먹어요. 영상에서 전자레인지 용기로 사용한 뚜껑까지 모두 유리인 글라쎄Z 진공용기는 이번 주 수요일부터 오 일간 공동구매 진행합니다. 기존 글라쎄Z 단종전 마지막 공동구매니까요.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자세한 사항은 캡션에 남겨둘게요.
일 차 공구 때 지인분들께서 세트로 많이 구매하셨고, 그리고 저희 집에 방문하셨던 엄마, 이모 전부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어떻게 살 수 있냐고 관심을 엄청 가지신 제품이에요. 실제로 이 후기들 좀 봐주세요. 상반기 가장 잘 산 제품이다, 인생템이다, 너무 잘 샀다 등등. 실리콘이나 플라스틱 용기들 들고 다니기에 좋은 제품도 있어야 되지만 주방에 필수적으로 그리고 기본템으로 깔아둬야 되는 제품으로 이 글라쎄Z 밀폐용기로 정말 추천드립니다. 근데 이 제품이요, 이제 프로 제품으로 리뉴얼이 되고 구월부터는 단종 처리가 돼요. 그래서 팔월에 공동구매 진행 시 본사에서 지원이 더 나가게 돼요. 많이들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는데요. 팔 종 혹은 십삼 종 세트를 구매하시면 글라쎄Z 사백육십 밀리리터 X small 사이즈 블루 컬러로 두 개가 추가 증정이 나가고요. 그리고 칠만 원 이상 구매하신 선착순 열 분께 본품 천삼백 밀리리터 혹은 천구백 밀리리터를 선물로 발송드립니다. 더운 날씨에 제가 전자레인지로 할 수 있는 요리 영상으로 소개드리고 있는데요. 전부 글라쎄Z 사용해서 안전하게 조리했습니다. 그리고 저 요즘 좀 살림이 변화한 게 있는데요. 제가 맞벌이 주부라서 마늘이나 파 같은 잘 무르는 식재료들 늘 대량으로 사서 손질하고 냉동 보관을 했었었는데요. 근데 임신 기간을 겪으면서 제가 입덧을 엄청 심하게 하고 후각이 너무 발달해버렸어요. 그래서 냉동실에서 은은히 나는 파 냄새, 마늘 냄새가 너무 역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냉동하면 아무래도 식감이나 향이 정말 떨어지잖아요. 글라쎄Z 제가 공동구매 진행하고 저도 드린 이후로는 소량으로 구매해서 늘 신선하게 먹습니다. 한 달 전 보관해둔 마늘, 파는 무르지도 않고 정말 그대로라서 이제는 냉동 보관할 필요가 없이 그때그때 썰어서 신선하고 맛있게 먹습니다. 오히려 낭비되는 것 없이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게 되고 식비 절약까지 되는 거 있죠?